나이가 쉰 살쯤 되면 한계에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노화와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도 실감할 수도 있습니다. 오십 대에는 몸과 마음, 사회적 지위와 관계 등에서 인생의 큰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책 오십부터는 인생관을 바꿔야 산다에서는 밀려오는 인생의 큰 변화 앞에 서 있는 오십 대에게 인생관을 몽땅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이제 막 인생의 후반을 시작한 오십 대를 위해 오늘은 오십부터 반드시 바꿔야 할 네 가지 인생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내 행복의 근원을 찾아야 한다. 여러분에게 행복이란 무엇인가요? 사람마다 행복의 근원은 다릅니다. 가족이 있기에 행복한 사람도 있고 하루에 한 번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무언가, 이것이 바로 나의 행복론입니다. No music, no life. 어느 대형 음반 판매장에 걸려있는 광고 문구입니다. 만약 나만의 행복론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면 뮤직 대신 넣을 수 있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단어가 반드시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티비를 좋아한다면 No 티비, No life. 고양이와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한다면 No cat, No life가 되겠죠. 그냥 삶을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과 내 행복의 근원을 찾아서 사는 것은 확실히 다릅니다. 만약 내 행복의 근원을 모른다면 갑자기 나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이것만 있으면 사는데 별 문제 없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라는 것이 있으면 세상 사는 보람이 생깁니다. 특히 인생 후반전에는 이런 행복의 대상이 있는 것이 젊었을 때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오십 살 이후에는 대개 자녀도 독립하고 사회를 떠나 온전히 나만의 삶을 꾸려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위한 삶이 아닌 나를 위한 행복한 삶을 시작하려면 지금부터 내 행복이 어디서 오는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가슴속 응어리는 제발 털어내자. 누구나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배탈이 심하게 나도 언젠가는 장이 서서히 회복되는 것처럼 마음의 아픔도 시간이 흐르면 천천히 치유될 것입니다. 당연히 하루아침에 모든 감정을 털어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품고 속으로 삭이는 것은 좋은 방법이 결코 아닙니다. 오십 살 이후부터는 가슴속 응어리를 조금씩 뱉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으니 회복하는데 적어도 일, 이 주는 걸리겠어 라고 체념해도 좋고, 그 일로 정말 상처받았어 라고 푸념해도 좋습니다. 우선 자신의 상황을 객관화하여 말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가끔이라도 불평을 털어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마음의 해독, 즉 감정의 노폐물이나 독소를 다 배출하고 밖에서 의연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망가진 카세트 테이프처럼 똑같은 불만을 자꾸 호소하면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불만을 계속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의 상처가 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문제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으로 그 문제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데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저 망가진 카세트 테이프가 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삼. 남과 경쟁해야 할 시기는 이미 지났다. 우리는 경쟁사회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분명히 나이가 쉰이 되었는데도 경쟁에 열을 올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이를 먹었어도 아직 나는 죽지 않았어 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젠 남과 경쟁해야 할 시기는 지났습니다. 오히려 경쟁에서 벗어났음을 받아들이고 즐겨야 할 때입니다. 경쟁을 내려놓는다는 마음가짐은 확실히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더 발전하고자 하는 의욕은 남겨두되 불필요한 경쟁심에서는 확실히 벗어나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제이의 인생을 행복하고 즐겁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태어났을 때부터 매순간 경쟁하며 자라온 사람들에게 경쟁에서 벗어나는 것은 꽤 어려운 일입니다. 정신분석학자 알프레트 아들러가 창시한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일단 내 일인지 남 일인지부터 따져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를 과제의 분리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실패는 그 사람의 문제지 내 성공이나 실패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출세하는 것은 내가 때를 만나지 못해 출세하지 못한 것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고, 남의 행복과 불행은 내 문제가 아니라고 선을 확실하게 그으면 질투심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사고방식은 오십 세가 넘어서부터 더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이때부터는 죽음이 현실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성공해서 부자가 되든 실패해서 빚더미에 앉아있든 죽으면 그것으로 게임 오버입니다. 수백억을 가지고 있어도 저 세상까지 짊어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아등바등 경쟁하며 사는 것보다는 현재 내가 행복한 삶을 꾸리는 것에 집중하면 훨씬 마음이 편해질 것입니다. 사. 지루함과 어울릴 수 있는 능력을 키우자. 현대는 누구나 지루함을 두려워하고 자극을 원하는 시대입니다. 사회 또한 그 요구에 부응해서 사람들이 싫증내지 않도록 점점 더 센 자극을 제공하기에 고도로 자극적인 사회로 변해갑니다. 지루함을 두려워하고 견디지 못하는 것은 현대인 특유의 병입니다. 하지만 오십 세 이후의 삶에서 지루함과 어울리는 방법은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단순히 지루함을 참는다거나 지루하지 않도록 자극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루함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지루함에 익숙해지는 것, 지루함을 더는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도로 자극적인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지루함을 느끼는 대신 기쁨을 발견하는 힘, 즉 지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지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영국의 논리학자이자 철학과 교육학의 공적을 세운 버트런드 러셀의 사고방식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러셀은 다음과 같이 말한 바 있습니다. 위대한 책은 한결같이 지루한 부분이 있고 위대한 생애에는 하나같이 지루한 기간이 있다. 위인들의 인생도 두세 번의 위대한 순간을 제외하면 늘 흥분으로 가득한 인생은 아니었다. 지루함이 두려워서 강한 자극만 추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실속 있는 지루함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십 살 이후에도 살아가야 할 날들이 많습니다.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는 나날을 보낼지, 지루할 수 있는 능력으로 시간을 실속 있게 보낼지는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요즘은 흔히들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사람이 백 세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오십 세는 겨우 반환점입니다. 여생이라고 부르기에는 아직 많이 남은 인생을 한숨만 쉬면서 보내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은퇴, 자녀 독립, 노화, 죽음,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많은 사람이 오십 세를 인생의 전환기라고 느낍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껏 추구해왔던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가 흔들리면서 한꺼번에 폭탄 터지듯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떤 이는 그대로 위기를 맞고 좌절할 것이고 어떤 이는 이것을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십 세라는 대전환기를 맞은 사람, 자존심과 꿈, 사람은 버리고 오직 나를 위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제부터 인생관을 바꿔 새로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